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스포츠 모드로 달리면
호불호가 갈리던데 저는 앞에 콧구멍 두 개가 좀, 네, 그래서 서비스 센터 들어갔더니 연비 보험사 쪽에서도 이제 기피하는 거죠.
사운드가요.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낮다 안 낮다. 와, 이거 보험료는. 하차감은 어떤가요?
상황마다 다른데 된다요.
뭐라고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한기사입니다. 1986년에 230 3 시리즈를 기반으로 제작된 이래 35년째 생산 중인 BMW의 고성능 스포츠 세단, 바로 BMW M3입니다. 자동차 동호인들 사이에서 꼭 한번 거쳐야 되는 관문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BMW M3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제 구독자분이자 BMW M3 차주분을 만나러 부산광역시에 도착했습니다. 가볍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거주하고 있는 23살 일반 대학생입니다.
차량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BMW에서 만든 M3 컴페티션이라는 모델이고 510마력의,
66.3토크, 제로백이 3.9초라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 차는 신차로 구매하신 건가요?
네네, 신차로 구매했습니다.
구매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제가 그때 할인을 한 500만원 정도밖에 못 받아서 취등록세 포함해서 1억 3천 정도 거의 줬던 것 같습니다.
1억 3천이요. 그리고 현재 총 주행거리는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현재는 3,600km 정도 운행하고 있습니다.
컴페티션이랑 컴페티션 퍼스트 에디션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컴페티션을 구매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퍼스트 에디션은 온라인으로만 구매 가능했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애초에 구매 계획이 없고 그냥 갑자기 구매했기 때문에 뭐를 고려해본다 이런 상황이 안 됐었던 것 같습니다.
빨리 나오시는 거 알아보신 건가요?
네, 바로 있는 걸로 그냥 샀습니다.
그럼 그 전에 타시던 차는 어떤 차 타셨나요?
제가 이제 20살 때 C클래스 쿠페부터 시작해서 GLC 43 AMG 모델 타다가 지금 M3를 구매하면서 파나메라도 같이 이제 두 대 운행하고 있습니다.
포르쉐 파나메라도 지금 같이 소유하고 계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BMW M3를 구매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사실 처음에 M3를 사러 간 게 아니라 더 큰 SUV를 원해서 사러 갔다가 갑자기 딜러분이 이제 M 시리즈를 보여주게 되면서 급작스럽게 좀 M3를 구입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 SUV 어떤 거 고민하셨던 거예요?
X7이라고 대형 SUV가 있는데 그걸 보러 갔다가
딜러분이 약간의 그런 언변에 약간 녹아들어서 넘어가신 건가요?
<laughs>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제가 그냥 보자마자 아, 이 차는 내 차다, 그런 느낌이 좀 많이 와서 어떻게 보면 좀 충동 구매한 거죠.
보자마자 요건 내 거다. 성향 자체가 다르잖아요.
네,
SUV이신데 갑자기 세단으로 넘어오신.
그렇죠. 제가 원래 더 큰 차를 사서 이제 차박도 하고 좀 그러려고 했는데, 그러게요, 갑자기 왜 이걸 샀는지 저도 잘.
아하, BMW M3와 동시에 구매를 고려했던 차가 어떤 게 있으신가요?
사실 제가 포르쉐를 한번 타보니까 너무 좋아서 718 박스터를 제가 알아봤는데 수납 공간도 없고 또 골프백을 못 실더라고요. 제가 골프를 치는데 골프백이 안 실리면 좀 하자가 있지 않나 싶어가지고.
투도어기 때문에 살짝 불편하지 않나요?
네, 제가 투도어는 저한테 좀 안 맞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C클래스 쿠페 타다가 문이 두 개인 차는 좀 너무 실용성이 없다는 생각에 911도 제가 한번 또 알아봤었는데 911은 필요한 옵션 넣고 하니까 2억이 넘더라고요. 사실 2억이 넘는 돈이면 또 다른 선택지들이 또 너무 많기 때문에 유지도 가능하고 현실 가능한 M3 네, 제가 사게 됐습니다.
무궁무진하죠. BMW M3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밟아서 뒤에 좀 넘어가게.
넘어간다고요? 저를 약간, 네, 무슨 의미죠?
<laughs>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밟으면 순간 토크가 너무 세서 이제 목이 아프더라고요, 한 번씩.
막 그냥 치고 나가는 힘이, 주행 성능이 아주 그냥 재밌다.
네, 재밌는 거 확실하죠.
스포츠 모드로 달리면 비행기 날아가는, 비행기 이륙하는 느낌 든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날개만 있으면 진짜 하늘 날 것 같아요.
아, 날개 있으면 난다고요?
저번에 한번 뒷바퀴 들려가지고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저도.
저 죄송한데 부산분도 원래 이렇게 거짓말을 좀 잘 하시.
아니 진짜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이거 지금 배기음도 엄청 큰데요?
제가 따로 좀 손을 봤죠.
진짜 목이 살짝 나갈 뻔했어요.
제가 사실 1차 타면서 디스크 수술 한 4-5번 했거든요.
저 죄송한데 부산분도 원래 이렇게 거짓말을 좀 잘.
또 장점이라 하면 M3는 좀 불편하다는 옛날 뭐 그런 말들이 많았었는데 이번 M3는 좀 편해요.
어떤 점이 편하신 거죠?
자율주행 이런 것도 있고, 이건 통풍 시트가 있거든요.
드디어 M 시리즈인데도 통풍이 들어가요?
네네, 통풍이 있는 것도 편하고 애플 카플레이 이런 건 전에 타던 차들은 좀 다 안 됐었는데 네, 돼서 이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네. 이 친구가 섹시해졌네요, 되게.
살아있죠.
아, 살아있네. 여러 가지 옵션들이 많이 개선이 된 점이 좀 장점이네요.
네, 시트 색깔이 이쁘다?
그럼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너무 이뻐요. 그러면 실내에서 시트랑 또 다른 마음에 드는 부분 있으신가요?
군데군데 좀 카본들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카본이 또 많이 들어간 게 마음에 들고,
실내 디테일뿐만 아니라 실외에서는 마음에 드는 장점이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좀 호불호가 갈리던데 저는 앞에 콧구멍 두 개가 좀 너무 멋있더라고요. 좀 과격하고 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차주님의 과격한 그 이미지와
<laughs> 네, 좀 그런 느낌이 좀 비슷한 느낌을 많이 받았고, 뒤에가 또 멋있더라고요. 보니까 날렵하게 잘 빠졌고 또 오버핸더도 잘 빠졌고 해서
앞에가 처음에 공개됐을 때 논란이 진짜 많았잖아요. 논란이 많아서 저도 사실 이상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거는 실물 보셔야 돼요.
실물이랑 사진은 일단 천지 차이입니다.
M 시리즈가 보통 이 배기음은 장점이 아닌가요?
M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이게 기존 거보다 많이 작아졌어요.
사운드가요.
네, 그래서 이번 신형 M3 타시는 분들이 단점으로 꼽는 것 중에 또 하나거든요, 그게.
생각보다 우렁참은 조금 부족하다.
그렇죠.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문이 4개인 게 뒤에가 그렇게 또 편하진 않지만 사람을 태울 수 있고 또 짐을 마음대로 넣었다 뺄 수 있는 거, 그게 장점이라고 또 생각합니다.
C43 타셨을 때는 도어가 두 개여가지고 조금 불편하셨겠네요.
그렇죠. 가족도 한 번씩 못 태우고 불편한 점이 되게 많았죠.
뜬금없지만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M3의 하차감은 어떤가요?
상황마다 다른데 차 좋아하는 남자라면 일단 다 쳐다보고 하시는데 차 안 좋아하시고 그냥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BMW 보는 느낌? 시끄러운 BMW?
<laughs> 여성분들이 보셨을 때는 똑같은 BMW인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진짜 싫어하죠.
여자친구분들 싫어하시나요?
네, 아무래도 그냥 벤츠가 더 이쁘다고 하는 것 같아요. 사실상 하차감은 없는 것 같다.
BMW M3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전에 타던 차랑 비교해도 좀 몇 가지 말할 게 많은데 시동 걸면 엔진에서 좀 털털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좀 오래 앉아있으면 시트가 불편해요.
이게 약간 스포츠 시트인가요 지금?
네네. 그래서 좀 불편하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소리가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차가 어디가 좀 잘못된 줄 알고 서비스 센터 들어갔더니 거기서 또 이제 문제가 없다 해서 어떻게 보면 제가 1억 3천 주고 신차를 샀는데 브레이크가 계속 소리가 나니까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BMW AS 센터에서는 이게 뭐 당연한 거다라고 뭐 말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냥 이게 원래 좀 소리가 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거기서요?
네, 근데 뭐 문제는 없다니까 일단 그냥 계속 운행하고 있긴 합니다.
브레이크를 밟으실 때 약간 삐그덕하는 소리가 있는 거예요?
네, 완전 삐그덕 소리가 났다 안 났다예요.
안 달라게 하는 거죠. 났다 안 났다, 났다 안 났다 이러니까, 그죠?
아, 그렇죠. 계속 나면 차라리 아예 그냥 다 바꿔버리다든가 할 텐데 이제 났다 안 났다니까 사람을 가지고 좀 노는 것 같아요.
<laughs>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연비? 연비가 일단 8, 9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그렇게 밟는 편이 아닌데도 한 5 정도 나오더라고요.
5요? 일반 공도에서 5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고속도로 탔을 때는 어느 정도 나오는 건가요?
한 9, 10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차주님 너무 밟으시는 편 아니신가요?
아니요.
네.
저는 법 잘 지킵니다. 부산에 차가 많이 막혀서 그럴 수 있는데.
근데 사실 뭐 M3 타시는데 연비는 사실 뭐 크게 신경 안 쓰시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차를 구매할 때 또 연비 같은 거 확인해보고 사잖아요. 복합 연비가 한 8, 9라 해서 샀는데 또 한 낮게 나오니까 기분은 썩 좋진 않더라고요.
<laughs> 복합 연비는 어느 정도 나오나요?
그러니까 제가 고속도로는 몇 번 안 올려봤는데 부산에서만 타고 다니고 M모드 안 넣고 조용히 타고 다니면 한 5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M모드 넣고 달린다 그러면 어느 정도 나오나요?
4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4요? 와, 이거 야, 그리고 M3가 승차감이 많이 딱딱하다 하다다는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뭐 단점이신가요?
네. 근데 오히려 저는 승차감이 전에 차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또 다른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수납 공간이 없고요. 여기 밑에 보면 이상한 공간이 한 개 있긴 있는데 사실 안 써요. 쓰레기통으로 쓰고 있거든요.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부족하신 거고요.
없어요 그냥. 또 뒷자리가 친구들도 한 번씩 일 있어서 태우는데 친구들이 안 탈라더라고요. 제 차에 그냥.
왜죠?
다 좀 덩치가 있는데 친구들이 너무 좁고 가운데 팔걸이도 없고
뒷자리가 4도어라서 장점이긴 하지만 오히려 조금 넓진 않으셔가지고 조금 그건 불편하신 거네.
뭐 전에 모델보다 넓게 나왔다는데 성인 남성이 타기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M3의 한 달 유지비는 어떻게 되나요?
제가 이 차를 현금 다 주고 사가지고 딱히 그런 부분에서 돈 들어가는 것도 없고 기름만 넣으면서 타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기름값은 한 달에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많이 안 타가지고 제가 기름값이 제가 한 5, 60만원?
보험료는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보험료가 제가 전에 43 AMG 탔을 때 사고 이력이 한 게 있어가지고 보험료가 1년에 한 1,000만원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보험료 지금 1,000만 원 나오신 거예요?
좀 넘을 거예요 아마. 네.
와, 저번에 M5 차주 인터뷰 나오셨던 차주님도 보험료가 거의 1,000만 원 넘게 나오셨는데 이 M 시리즈가 보험료가 막 상당하네요.
그렇죠. 이제 보험사 쪽에서도 이제 기피하는 거죠.
기피하는 이유가 뭔가요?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타면은 브레이크를 안 밟게 됩니다. 엑셀에서 발을 못 대요. 가만히 못 있겠어요 그냥. 지금도 제가 준비하고 있거든요, 튀어나가려고. 사실 차보다는 좀 오토바이를 타는 느낌?
오토바이요?
예.
그만큼 반응 속도도 빠르고.
코너 돌 때 한 번씩 타이어가 슬립이 나거든요. 그때도 살짝 좀 오토바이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 M3 운행하시면서 야, 이거는 내가 진짜 너무 좋다, 너무 편하다 하는 옵션 같은 거 있으신가요?
제가 타본 차 중에 통풍 시트가 있는 차가 하나도 없었는데 운동하면서 한 번씩 땀에 젖어서 차에 타면 찝찝하잖아요. 그때 통풍 시트 있으면 좀 괜찮긴 괜찮더라고요.
사실상 국내 차가 통풍 시트 없는 일은 거의 없잖아요. 수많은 외제차를 타셨음에도 통풍 시트가 있는 거에 감사하시는.
네, 그렇죠. 이거랑 자율주행이 있더라고요, 이 차에. 그게 또 벤츠랑 비교해보면 BMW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벤츠랑 비교하셨을 때 자율주행이 생각보다 잘 잡아주고 그런 부분에 만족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 옆에 화면에 보면 뭐 앞에 차가 있거나 옆에 트럭이 있으면 이게 테슬라 좀 비슷하게 모양이 딱 뜨거든요. 그런 부분이 좀 운전자에게 신뢰감을 주지 않나 싶습니다.
20대 초반의 젊은 나이이신데 차주님께서 이 M3를 타고 다니셨을 때 주변의 반응은 어땠나요?
된다는데요.
뭐라고요?
진짜 주변에서 된다고.
그냥 뭐 지린다.
근데 주변에 친구들도 보면 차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서 아, M3 샀구나, 아, 차 멋있다, 잘 나왔다.
주변에 이제 다른 분들도 좋은 차 많이 타고 계시니까 그냥 뭐 잘 샀네 뭐 이런 반응이네요.
네, 그렇죠. 차 이쁘다, 딱 그 정도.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728 박스터랑 이 차랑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 그냥 이겁니다. 이걸로 오시면 돼요. 그냥 박스터 제가 또 타봤는데 제가 느끼기에 차가 두 대라면 상관없는데 한 대만 몰아야 된다?
왜죠?
그러면 무조건 이걸로 오시는 게 맞습니다.
편의성 측면에서 그러신 건가요?
일단 트렁크가 있고 없고가 굉장히 큰 차이고요. 솔직히 박스터는 제가 옛날에 한번 사고 나서 며칠 받아 탔었는데 그것만 타고 일상을 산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너무 불편해서요? 네.
예, 안 됩니다. 그거. 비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솔직히 하차감만 빼면은 다 이 차가 저는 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차감만 포기하시고 그냥 다른 토끼를 잡으시는 게 제가 볼 때 맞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딱히 후회하는 부분은 없고요. 그냥 밟을 땐 밟고 평상시엔 조용히 또 타기에도 좋고 해서 데일리로 조용히 잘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남자들의 로망, 이 M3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해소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거 아니죠? 이 영상이 괜찮았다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살포시 눌러주시고요. 제가 차주 인터뷰 진행하러 전국 방방곡곡 어디든 가고 있으니 아래에 있는 메일 주소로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형님들 환절기인데 건강관리 조심하시고요. 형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